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니 기뻐요.
어? 나 미쳤다! 나 이번에는 진짜 매미 마냥 벽에 딱 붙을 거야. 성태 죽이면은 1등 확정이라고. 성태랑 같은 편 하면 무조건 성태는 근데 그거 맞죠, 여러분? 성태 오빠랑 저랑 같은 편 하면 무조건 제가 이기죠. 제가 1등 할 거라고 보죠, 여러분. 아, 뭐야? 다 일로 왔어? <laughs> 아니, 무슨? 와, 매미 마냥 여기 진짜 맨날 여기 딱 붙어가지고 지금, 와. <laughs> 저 쏙쏙 캐릭 제가 중간에 한번 튕길 거라. 아니, 그 똘끼파괴도 내가 튕길 줄 모르나 보네. 어? 나도 저거 튕길 수 있거든? 요 근래 다 이겼단다. <laughs> 진짜, 와, 한 번 1등 해놓고 자기가 요새 계속 이겼댄다. 아니, 양아치인가? 여러분, 성태 오빠는 원래 그리고 져야 재밌어. 저 오빠 잘하면 재미없어요. 아니, 나는 왜 맨날 나는 샌드홈 안 걸리고 나는 맨날 이거야? 난 진짜 맨날 이거 걸렸어. 성훈아, 나 너랑 함께면은 괜찮아. 나 너랑 함께면 진짜 든든하지. 우리 같이 치면서 빨리, 우리 빨리 1등 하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돼. 같이 치자, 우리. 우리가 같이 빨리빨리 정리해가지고 바로 사단장 빨리 달자. 나 벌써 대장이거든. <laughs> 올라가자. 여기 정 많은 데 가가지고 애들 일단 최대한 죽여서 나 군단장 달아야 돼. 지금 여기 우리 쪽밖에 없네. 뭐야? 뭐죠? 샌드홈 왜 이렇게 못해? 저성이 따이! 따이! 내가 저번 주에 당한 수모를 진짜 오늘 갚아주겠어. 아, 몹사! 뭐야? 적들한테 준 것도 아니고 몹사를 했다고? 또 몹사라고? 뭐야?
나의 힘의 일부.
뭐야, 골드나 너 에르자베 팀이야?
누나 어디에요? 에르자베. 네.
일로 와. 파티 받아.
아니, 야, 조성태 씨. 아니, 조성태 씨, 저기,
언니, 성태 오빠 계속 몹사하고 있다는데요?
아니, 저기 조성태 씨 기특이 좀 열어주세요, 제발.
나 사단장이죠? 사단장 달았죠? 일로 와. 나한테 턴을 돌렸어? 야, 이거 녹색 손 이거 성태 오빠다. 이거 성태 오빠 죽여! 죽여! 이거 성태 오빠야! 죽여! 빨리 죽여야 돼. 무조건 죽여. 다이! 죽여! 예! 조성태 다이! 예!
본주 너무 가슴없이 죽이는 거 아니야?
어?
어, 졌어, 우리.
벌써 이겼나?
아니, 조성태 뭐 하는 거야?
뭐야? 성태 오빠가 길을 안 여네.
그래도 마지막에 성태형 잡고 끝났으니 100개.
이에 오빠라도! 이 오빠라도! 아, 성태 오빠 일부러 기대기 안 나오는 거야. 빨리 기대기 열으라고 해줘요. 약 올려야 되는데. 저번 주에 진짜 나를 어찌나 약 올리던가. 월드창에 써줄까? <laughs> 모른 척 한다고? <laughs> 월드창 좀 보라고 해줘. 디코 들어갔죠. 저기요. 어이없게 픽 쓰러져 버린 조성태 씨. 조성태 씨. 목사 네 번 했다면서요? 카톡 힐끗힐끗 보고 있다고? <laughs> 사람이세요? 이 오빠 3등 왔다. 맞지?
근데 랄프 형 왔어요?
4등. 아, 죄송해요.
랄프 형, 풍동.
4등이라네요. 4등. 제가 저번 주에 성태 오빠한테 1등을 뺏기고 지고 진짜 온갖 조롱이란 조롱을 당하고 그때 진짜 빡쳤었거든요.
기분 탓이죠?
그래서 오늘 내가 성태 오빠 기대기 열면은
잘못 발음하면은 그렇게
네.
오지게 조롱하려고 했는데 또 어떻게 여시라가지고 기대기를 안 여는 거예요.
이상하네요. 기분 탓인데.
걱정 마세요. 영상으로 만들 거니깐요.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니 기뻐요.
어? 아, 나 미쳤다! 아, 이거를 사버렸어. 2700개나 사버렸어. 아니, 빨갱이가 맨날 여기 위치라 가지고 빨갱이를 이렇게 사야 되는데, 아, 이게 이렇게 사줬어. 벌써 본주한테 일렀다고? 아, 아까 성태 오빠 오지게 놀리면서 오늘, 아, 내가 우위에선 이것도 눈치 봐야 되네. 아씨. 저 기대기 안 열게요. 저 기대기 닫고 있을게요. 저 안 열래요. 씨, 바로 박대리 기대기야. 오빠 박대리 기대기라고 했더니 진짜 박대리가 돼. 진짜 박대리가 돼.
Action.
뭐야, 씨. 왜 저기 있는 거야? 귀신 본 줄 알았네, 씨.
아, 문의 넣으면 복구해줘? 아, 진짜? 이거 문의 넣으면 바로 복구해줘요? 1년에 한 번 복구해주지. 내가 잘못 사는 거. 1년에 한 번 복구해주죠. 문의 넣으면. 아, <laughs> 진짜? 뭐, 디코 오라고? 알았어. 디코 어디? 어디로 오라고, 디코? 뭐, 어디 있는데? 디코 뭐? 왜야? 뭐야?
뭐야 이게 지금 네가 당당할 때야? 정신.
왜야?
잇섬 귀환을 2000장을 넘게 샀다는 소리가 있어. 사실이야? 아니지?
아니, 사실이긴 한데, 오빠 그거 복구된대요.
바보가 아닌데. <laughs> 복구가 된다고?
네.
어떻게?
문의 복구, 문의 복구 보내면은 1년에 한 번 해준대요.
누가 된대 도대체?
잘못 산 거.
그 1년에 한 번 실수로 집행을 날렸을 때 그럴 때를 해야지. 그딴 2000 그걸로 쓰겠다?
집행을 날리는 건 오빠 러시아에서 날리는 거, 러시아에서 날리는 거 복구를 안 해주지.
아니 다른 실수로 큰 걸 할 수 있는데 아데나 때문에 그 1년에 한 번은 1년 동안 어떤 실수가 벌어질지 모르는데 그거를 잇섬 귀환을 복구하는데 쓰다고?
오빠, 1년 동안 그 어떤 실수를 해도 1억 2천 아데나짜리는 <laughs> 없잖아요. 복구를 해주는 건 아덴인데?
실수는 할 수 있어. 사람이 어떤 실수를 할 수도 있어. 그거를 1년에 한 번짜리를 쓰시겠다?
아, 나 인실 물어봐야겠다, 근데, 진짜.
그리고 이게 다솜아, 이게 너는 이런 사태가 있으면 아 이거를 변명을 하고 핑계를 댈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를 해야지.
네. 네.
건방지게.
싫은데? 싫은데?
와 이거 와, 왜? 왜?
왜?
이유가 뭐야? 귀한 2700장을 조져놓고서 왜 당당한데?
아, 미안.
킹하도 캐릭이 아니야. 내 캐릭이 아니야.
아, 맞네. 그러면 오빠, 제가 정말 속소가 미안해. 내가 모르고 빨갱이를 산다는 게 귀한 주문서를 다 사버렸네. 다 아데나는 내가 채워놓을게. 1억 2천 아데나. 미안해, 속소가.
채워놓는다니까 뭐 할 말은 없는데, 채워놓는다니까 뭐 할 말은 없긴 한데 실수하지 말아라 진짜.
그래. 뭐, 말해보세요. 네.
그리고 복구 받지 말아라 그거 1년짜리.
안 그래도 그 생각은 했어요. 이거 그러니까 복구 받으면 1년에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좀 불안하긴 해, 그거는.
나중에 진짜 어떤 실수를 할지 몰라.
응, 응.
이게 실수로 뭐 삭제하거나 그런 거 복구 받아야지.
그지, 맞지, 맞지. 그건 맞지. 그래서 오빠, 섭섭하세요, 지금?
뭐가 섭섭해? 내가 너한테 섭섭할 게 뭐 있어?
뭔가 약간 역전의 그 기회를 노린 것 같은데 섭섭하죠?
아니 뭐 역전의 기회 따위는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건수 하나 잡았다 했지.
음. 근데 오빠 진짜 아까 사람 새끼였어요? <laughs> 어떻게 몹사를 5번을 할 수가 있지?
에휴, 그냥 졌어. 그냥 운빨이야. 인형전 운빨이니까 지난 얘기하지 말고 최근 얘기.
최근 얘기? 최근, 아, 나 복구한다니까. 쏙쏙아 정말 미안해. 앞으로 조심히 살게. 우리 쏙쏙이 캐릭을 좋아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놀라셨을 건데 제가 정말 앞으로는 조심하겠습니다. 근데 오빠 어떻게 사람 새끼냐고요?
근데
어떻게 몹사를 5번 할 수가 있냐고? 그 좋은 캐릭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잇섬 귀환을 2000장을 살 수가 있어? 상식적으로.
어떻게 하면 몹사를 5번을 할 수가 있냐고.
아니 주홍이를 상관 아니 야 어떻게 주문서랑 빨갱이랑 헷갈리냐고.
진짜
아니, 그리고 어떻게 그 좋은 캐릭을 가지고 3, 4등을 할 수가 있지?
어?
나 진짜 3등 한 줄 알았다. 보통 상 받을 때도 1등, 2등, 3등까지밖에 안 쳐줘요.
끝날 때 1등이었거든요?
근데 오빠는 그 3등도 아닌 4등을 했어.
1등이었어요. 끝날 때.
4등이 말이 돼?
형들 1등이었거든요?
그 좋은 캐릭을 가지고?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했다.
1등이었다 중으로.
와.
아휴, 진짜 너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야, 어떻게 그 캐릭으로 어떻게 진영전 1등을 못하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에도 지금 들어가지도 못해.
이기는 팀에서.
오빠 이때까지 1등 한 번 해봤거든요.
아, 2년을 하나 또 날렸네. 또 날렸어 진짜. 어떻게 또
오빠는 한 번 해봤잖아, 1등. 나는 이때까지 항상 1등 했었죠. 저는. 항상.
다음부터 할 때는 내기를 걸자, 너랑 나 타이틀로.
아, 진짜 그럴래요, 오빠? 진짜 합시다. 네.
진짜 실력이 뭔지 보여줄게 너에게. 이간질 그만하고. 네.
아니, 저 화나정에 그거 있거든요.
방송 쉬네요. 유튜브는 이게 너도 다솜이도 해봐서 알겠지만 형들 영상을 새로 계속해서 하루에 한두 개씩 안 올리면 수익은 그렇게 일주일만 쉬어도 그냥 바닥 나요.
다이아. 화나정에 다이아 있어서 내가 어차피 같은 서버 있으니까 다이아는 옮기면 되니까 그건 그냥 내가 진짜 채우려고 했어요.
유튜브는. 그러니까 예전 영상이 있다고 해서 돈을 계속 많이 버는 게 일단은 방송 잘하고 있어.
1억 2천, 1억 2천이면.
난 인생 좀 걸고 올게.
아, 네, 오빠 화이팅! 그치. 내가 실수한 거 맞는데 그거를 그 전에 거 성태 오빠랑 드립 친다. 그러니까 영상 짠다고 영상각 노리려고 그렇게 둘 다 하는 거지. 방송 컨텐츠로 그렇게 하는 거지. 나는 내가 실수한 거 내가 채워 넣어야죠. 그게 맞아. 아, 그쵸. 맞아, 맞아. 어, 잘가님 맞아, 맞아. 아, 시청자가 아들 왜 이렇게
다솜씨 쏠기 파괴도 아덴 해먹어요.
아이, 아들을 해먹다니요. 그거는 실수였던 거고. 아이, 다이아 이따가 제가 옮겨놓을게요. 아들은 어떻게 먹었냐고요? 아, 이썸에서 기한 주문서로 2,700장을 사버린 거예요. 빨갱인 줄 알고 max로 샀는데, 기한 주문서를 max로 산 거야. 아, 아니, 여러분, 나 지금도 카톡이 오는데, 아까 있잖아요. 제가 잘못한 게 맞아요. 네, 맞아요. 제가 그걸 잘못 샀잖아요. 그럼 솔직히 그 상황에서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생각했어요. 이거를 여기서 성태 오빠한테 살짝, 네, 죄송해요, 오빠, 이런 식으로 내가 컨셉을 갈까 하다가 나는 유튜브 영상을 뽑으려고 성태 오빠랑 티키타카로 또 갈라고, 그래서 내가 쳐놓으면 되지! 막 이런 식으로 나는 그 더 일을 일부러 처음에 좀 당당하게 갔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방송쟁이들끼리 우리는 컨셉을 그렇게 잡은 거고 그렇게 재밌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 계시면 예쁘게 봐주세요. 그게 다 알지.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라도 좀 불편하셨던 분들이 계시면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진짜 내가 잘했다 이게 아니고 그게 다 이렇게 약간 머리에 생각을 하고 그랬던 거였거든요. 오해하신 분들은 이게 오해라고. 아니, 이간질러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불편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상도 오빠랑 나랑 그냥 컨셉을 그렇게 잡고 우리가 루트를 그렇게 짜는 거니까 조금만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조금만 예쁘게 봐주세요. 맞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그 영상으로 나중에 그 할바스를 채워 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는 그걸 다 머리에 생각을 하고 드립을 쳤던 거였는데 그게 그래도 혹시라도 좀 불편하셨던 분들이 계셔서 조금만 예쁘게 너그럽게 봐주세요, 여러분. <laughs> 기한 저 정도면 얼마나 쓰냐고? 아, 나 서비전 갈 때마다 저거 들고 다닐 거야. 기한 들고 갈 거야. 다음 월드컵까지 써도 다 무슨 소리야. <laughs> 제가 열심히 쓸게요. 입성기한 2011자 겁나 웃었어, 삐기야? <laughs> 아, 내가 어쩌라고 했던 게 더 웃겨? 방송보다 품었어. 라스타바드 점검. 오, 굿! 할바스 몇 개 사야 된다 했죠, 여러분? 7,000개? 1,400개. 아, 7,000개. 7,000개. 1억 4천. 지존 캐릭 잡은 소감이요? 솔직히 나는, 지금 우리 본주가 또 염탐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본주 들으라고 하는 말은 아니에요. 나는 이 캐릭이 지존이라서 좋은 건 아니고 성태 오빠 캐릭이라서 좋은 거예요. <laughs> 성태 오빠. <clears throat> 내 캐릭 아운 찾아와서 대리시켜드림 이러길래 내가 저 오늘 오빠한테 잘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그딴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내 캐릭이 좋다면서요. 딴 걸로 바꿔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멘탈 좀 돌아왔나 보네. <laughs> 아니, 아운은 무슨 하나 정도 지금 파는 판에. 본주의 CCTV가 이리 무섭습니다. 진짜 염탐하고 있네요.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 <laughs>